랄랄랄라. 오늘은 재밌게 한번 낚시나 해볼까? 물고기를 많이 낚을 거야. 물고기야 잡혀라. 아니 그런데 혹시 여기에 무시무시한 상어가 살고 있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여기는 깨끗한 바다라고. 에이 설마. 물고기가 잡히면 맛있게 구워 먹어야지. 어우 배고파. 아 아니 뭐야, 물고기가 잡힌 것 같은데? 아니 그런데 손의 감각이 아주 무거워. 이거 뭐지? 가벼운 물고기는 아닌 것 같은데? 어차차 어차차 어차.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나도 힘이 세다고. 아니
아니 경또야, 감히 상어를 낚시하다니 역시 내 여자친구다워.
아니 상어였어?
상어인간 민또입니다. 허허허.
아니 이럴 수가.
전 다시 바다로 갈게요. 호이자.
안돼!
경또 엄청난데? 상어를 낚시로 들어올리다니 힘이 엄청나. 하루에 핫도그를 100개씩 먹고 있는 거 아니야?
200개 먹었어요.
아, 엄청난 과장된 소문이군. 제가 핑크 상어를 드릴 테니까 한번 장착해보세요, 경또.
핑크 상어요?
아니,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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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에 넣었으니까 한번 변신해보세요.
어째.
아니 뭐야, 경또 어디 갔어?
민또야.
아니 이게 경또라고?
나 경또야.
아니 경또는 원래 상어가 아니라고. 너 도대체 누구야?
핫도그 내놔.
한 대 맞아야겠어. 어?
나 진짜 경또야.
와, 경또가 핑크 상어 타니까 엄청 잘 어울리네?
어때?
잠깐 나도 그러면 파란색 상어로 한번 타볼게. 짜잔!
어?
전 여기 있습니다. 아.
아니 진짜 상어로 변했잖아.
여기서 내 모습이 보이게 하려면 왼쪽에 있는 이 이모티콘을 누르면 돼요. 짜잔.
와!
<laughs> 상어가 상어를 타다니 엄청 재밌는데? 경또야 한번 바닷속으로 구경하러 가보자.
바닷속에 들어갈 수 있나?
어프. 와, <laughs> 완전 재밌어. 이거 뭐야? <laughs> 이 위쪽으로 가볼까? 아, 배가 있네.
여기 뭐지?
아, 아무도 없군.
에.
이 바다에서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 한번 우리 모험을 떠나보자고요.
네?
나 말고도 다른 친구들이 많아.
저기도 다른 상어가 있네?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니 여기 인어공주가 있어.
어?
아니, 아, 맛있겠군요. 냐냐냐냐냐냐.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 냠냠냠냠. <laughs> 아니 이거 친구를 공격할 수 있잖아.
그런데 저를 때리는데요?
아니 저 좀 그만 때리세요. 아니 인어가 엄청 많아. 그리고 저쪽에 뭔가 신기한 게 있는데 한번 가보자.
어? 뭐지?
한번 가볼까? 이게 뭐야? 보스래, 보스.
보스다.
체력이 얼마 없는데 빨리 공격해, 경또야. 잠깐 얘 잡으면 뭐 주나? 캐릭터 잠금 해제 뭐지?
우와 이거 진짜 멋있다.
잠깐 한번 저쪽으로 가서 한번 변신해보자. 어저저저.
어쩌저쩌저쩌.
경또 근데 숨을 잘 쉬네요. <laughs> 갑시다 이쪽으로.
저 수영 잘해요.
양차. 오, 이 친구도 방금 같이 잡은 앤가?
아차.
뭐 우리 변신해보자.
아차.
자, 새로운 상어로 한번 변신해볼게.
변신. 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엄청 멋있다.
엄청 멋있어. 검정색 상어야. 이게 경또인가? 경또가 보이지 않는데 너 누구야?
나 경또야.
<laughs> 어두워졌어.
밤이 됐잖아.
어두울 때는 바다 밑으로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쟨 입에 무슨 방사능 같은 게 눈이 왜 저래?
안 돼. <laughs>
무서운 상어들이 엄청 많아. 막 서로 공격하고 여기 있으면 안 되겠어. 일단 가자.
밤 되면 더 포악해진단다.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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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아, 잠깐 경또.
업.
우리 인어공주로 변신해보죠.
네? 인어공주요?
아니 이 녀석. 아니 주황색 감히 내 여자친구를 공격해.
박, 박, 박.
같이 공격해주마. 사라졌다.
어.
아까 아.
<laughs>
우리 한번 인어공주로 변신해볼게요.
네?
여기 인어공주로 변신할 수 있는데 나는 파란색.
난 분홍색.
아니 뭐야, <laughs> 상어 인어공주야 이거? 경또야. <laughs>
민트야.
나 이상하지?
<laughs> 뭐야?
꼬리도 있고 꼬리가 두 개야.
엉금, 엉금.
아우, 걷기가 너무 힘든데 한번 들어가 볼까? 우와. 와, 진짜 인어 상어가 된 느낌이야.
팔락팔락팔락.
팔랑팔랑팔랑. 자, 보물을 한번 탐사하러 가봅시다. 여기 상어가 왜 이렇게 많아?
오, 여기 엄청 많은데?
범고래도 있고 악어도 있고. 여기 인어공주 자고 있다.
어. <laughs>
자는 거는 T를 누르면 된대.
어.
아냐냐냐냐냐냐냐.
어.
아, 뭐지, 몸이 왜 이렇게 뜨겁지? 누가 방사능을 씌워주는 것 같은. 오, 경또야 도망쳐. <laughs>
아! <laughs>
우리 새로운 보스를 얻어보자. 보스를 잡으면은 더 많은 동물을 해금할 수 있다 그랬어.
아.
여기 동물을 누르고 상어를 누른 다음에 30% 확률을 누르면 장소 찾기를 누를 수 있어요.
어.
이걸로 장소가 이쪽이래.
어, 이쪽.
가자. 인어 경또와 상어 인어야. 상어 인간이야.
나는 잘 어울려.
나는 이상해. 가자.
팔락팔락팔락팔락.
보스가 이 안쪽에 있나봐.
이거 무서운데?
그러게, 이 안쪽으로 한번 가보자. 자, 경또 멈춰.
왜?
잠깐, 우리 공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야겠어. 진짜 싸다고 하자. 아, 좋았어. 완벽해. 갑시다.
민트야, 멈춰봐.
왜 그래?
등에 모기가 붙은 것 같은데?
잠깐.
아직도 모기가 안 떼졌어.
아, 잘못했어. <laughs> 가자, 가자. 여기에 보스가 있다.
뭐야?
근데 우리 둘이 잡을 수 있을까?
너무 큰 거 아니야?
그래도 보스를 잡으면 30% 확률로 준대요. 엄청 많이 높죠?
도전해.
갑시다. 아, 우리 둘이 상대가 될지 모르겠지만 공격!
팍, 팍.
보스 체력이 300이야. 아짜짜, 아짜짜. 친구들아 도와줘. 친구들 다 어디 갔어?
팍, 팍, 팍.
경또야, 보스를 유인해. 이쪽으로 와. 도망쳐, 도망쳐. 이쪽으로 유인해.
<laughs>
<laughs> 친구들 있는데 가자. 친구가 왔다.
여기, 여기.
친구야, 공격해, 공격해.
팍.
좋아, 3대1이야. 갑시다. 양차, 양차, 양차. 경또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조심하세요.
도망쳐!
친구들 있는 대로 가, 친구들.
<laughs>
오, 이 친구들 더 와줘.
나만 공격해.
<laughs> 그러게 경또만 공격하니.
<laughs>
친구들 많이 왔다. 이 녀석. 좋아, 좋아. 날 공격한다. 날 공격해. 어서 공격해, 경또야. 이제 거의 다 잡았어. 안돼, 살려주세요. <laughs> 저 체력이 얼마 없어요. 어떻게 나만 쫓아와 이제. 미안하지만 난 도망치겠어. 아프, 아프. 여기까지 못 오겠지. 거의 다 잡았어. 공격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오!
어?
엄청 맛있는 것도 얻었다.
우와.
한번 변신 좀 해볼게요. 이거. 오, 무늬가 장난 아닌데?
아, 이거다. 금색 상어인가?
오, 이거 우리 금색 상어로 변한 것 같아.
우와.
아니, 감히 일반 상어가 우리를 공격해!
아니, 잠깐만.
건방진 녀석이 감히 어디.
이런 애송이 상어가.
이런 지는 거 아니야 우리가?
아, 잠깐. 아, 아파.
<laughs> 와, 엄청 많다.
뭐야? <laughs>
안 되겠다. 잠깐, 여기 너무 전쟁이야. 도망쳐야겠어.
도망쳐!
아주 무시무시한 상어를 또 얻었으니까 또 보스를 잡으러 가보자고요.
갑시다.
근데 이거 우리가 잡은 보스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게.
자세히 한번 또 봐볼까?
보스랑 똑같은 펫을 주나?
보스가 그리고 엄청 빨리 나와.
여기 있다.
또 공격해. 아이 뭐야. 30% 확률인데 경험치밖에 안 줬어.
아.
그럼 너라도 잡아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냠. <laughs> 미안해, 공격하지 말자.
상어의 세계는 난폭한 법.
이쪽에서 보스를 또 기다리면 금방 나온다는 거지?
네.
기다립시다. 오! 아침이다.
아침이 됐어.
아, 자, 여기는 동굴이라서 나갈 수가 없구나.
이건가?
보스 엄청 빨리 나오네?
박, 박.
아, 이거 모으기 엄청 쉽겠다.
팍, 팍, 팍.
팍팍팍팍팍 공격해! 서로 체력을 잘 조심하세요. 지금 보스를 공격하는 건지 서로를 공격하는 건지 아무도 몰라요. 공격해. 보스 체력 얼마 안 남았다. 자, 이번엔 과연 나올 것인가? 아, 이번에도 경험치밖에 안 줬어.
나도 고양이만 주네?
한 번만 더 기다려보자. 또 새로운 거 얻고 싶다고. 지금 무려 5명의 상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스가 갑자기 불쌍해지는군. 맛있는 꼬리를 노리겠어. 생선은 꼬리가 제일 맛있다고. 냠냠냠냠냠냠냠. 꼬리 부분은 내 거야. 냠냠냠. <laughs> 보스 너무 불쌍해지는데?
<laughs>
보스야 미안해. 오, 경또야 체력 없어. 도망쳐.
아!
오, 위험했다. 이거 어차피 한 대만 때리면은 무조건 얻는 거 같거든? 일단 도망쳐서 체력을 채우고 있어. 공격해.
거의 다 잡았어. 이번에 무조건 나와라. 30% 확률이니까. 자, 거의 다 잡았다. 제발. 야, 내가 마무리. 안돼, 이번에도 안되겠다. 나 화났어. 로벅스로 살 수 있는 아주 멋있는 상어를 변신할 거야.
그걸 지금 말하다니.
여기 보니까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거 뭐야, 기계 상어인가? 상어 게임 패스 한번 구매해볼게. 자, 그러면 로벅스로 산 상어로 한번 변신해볼게.
어?
자, 엄청나게 멋있는 게 많은데 제일 멋있는 거
아니 뭐야, 기계상어인가?
기계 상어로 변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머리에 톱이 달렸네?
<laughs> 톱도 달렸고 이거 체인소 상어 아니야? 체인소?
체인소 상어.
아, 아니 악어도 있잖아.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
박.
그런데 이거 게임 패스권으로 산다고 공격력이 더 세지거나 그런 건 없어.
모양만 바뀌는 것 같아.
공격력은 계속 오야. 아냐냐냐냐.
잠깐만요. 저를 왜 때리시죠?
<laughs> 다른 것도 한번 변신해 볼게요. 이거는 뭐야, 갑자기 어두워졌다. 와, 이거는 용암상어다. 용암상어.
우와, 밤 되니까 더 반짝거린다.
더 멋있어. 네온 용암상어. 눈도 엄청 반짝여.
박, 박, 박.
아. 아니 경또 이글이글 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진짜.
죄송해요.
<laughs> 뜨겁죠? 아.
<laughs>
다른 거. 이거는 또 뭐지? 아, 이거는 그거다. 은하수 상어.
우와, 별자리다.
별자리. 자, 딴 것도 뭐 있었지? 이거는 이건 뭐야? 바이러스 상어 아니야?
해킹 상어.
자, 그럼 경또 해킹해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이런 것도 있었어요. 와, 이거는 전기 상어야.
우와.
이거는 물고기들 지나가면 다 기절하겠는데. 찌릿찌릿찌릿찌릿.
안돼!
얘 마음에 든다. 그리고 크기도 뭔가 엄청 커진 것 같은데 잠깐 크기 좀 한번 비교 좀 해볼게요.
저는 기본 상어예요.
기본 상어랑 비교해서 크기는 똑같네요.
쪼꼬미인데 쪼꼬미.
여기 악어 친구 보니까 이제 악어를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
냠냠냠냠. 악어도 있어?
여기 왼쪽에 맵을 누르면 늪으로 가야 돼요.
늪?
자, 늪으로 가서 우리 만납시다. 여기가 바로 늪인데 분위기가 너무 으시시하지 않아?
여기 분위기가 왜 이래?
여긴 악어들이 엄청 많이 산대. 그래서 우리가 악어를 타야 돼.
악어?
자, 악어를 한번 타볼게요. 아니, 여기도 보스가 있나 본데 30% 확률 이런 거 보니까.
짜잔!
자, 나는 짜잔 하얀색.
나는 분홍색.
경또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짜잔. 이거 악어. 악어는 이빨 무는 힘이 엄청 강하잖아. 상어랑 붙으면 누가 이길까? 뭘 쳐다봐.
박, 박.
상어 주제에 감히. 자, 우리 잠깐. 와, 이 악어 엄청 멋있다.
우와, 이거 뭐야? 용암악어다.
우리 보스 잡으러 가자.
그래?
늪 안에는 엄청 좀 밝네.
그러네?
가보자.
자, 이것도 악어 누른 다음에 장소 찾기 누르면 돼요.
장소 찾기.
보스가 사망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
어?
보스가 금방금방 나오니까. 됐다. 나를 따라와, 경또야.
가자.
저기 친구들 엄청 많아.
뭐야?
와, 악어 보스 엄청 커.
우와.
잠깐, 이거 악어가 너무 불쌍해지는데 한 대라도 때리자. 공격해.
악어야 미안해.
악어야 미안해. 악어 대장이 악어들한테 공격받고 있어. 아, 근데 못 얻었다.
경험치만 줬어.
아쉽지만 영차 잠깐 위에서 쉬겠습니다.
어.
영차, 영차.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깐 한숨 좀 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우, 인생 너무 힘들군.
<laughs>
왜 그러시죠?
아닙니다.
어디서 기분 나쁘게 웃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한숨 자야겠어. 악어도 쉬게 해줘야지. 악어 체력도 다 찾겠다. 이제 다시 보스를 잡으러 가자.
그래.
어프 어프 어프. 보스가 또 나왔어.
여기 있다.
아, 근데 생각보다 보스가 엄청 약한가 봐. 친구들이 몇 번 공격하니까 순식간에 체력이.
닭.
저희도 멋있는 악어 좀 주라고요. 아, 왜 이렇게 안 주지?
안돼.
아니, 이거 확률은 분명 30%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운이 없나봐.
그러게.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잠깐 수중에서 자세요, 악어는.
엄냠냠냠.
<laughs> 공격해, 공격! 이번엔 무조건 줄 거야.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아!
오!
어! 나왔다.
엄청나게 멋있는 거 나왔다. 한번 바로 변신해볼게. 어디? 얼음 악어다. 얼음 크로커다일.
우와.
와, 격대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나 이쪽이야. 어딨어?
이또 어딨지?
나 이쪽이야, 이쪽. 아, 누가 나 공격한다.
<laughs>
자, 또 잡으러 가자. 어프, 어프. 아, 근데 엉덩이가 왜 이렇게 감각이 없어지고 있지? 지금 너무 차가워서 그런가?
얼음 때문에 그래.
<laughs> 새로운 악어! 오!
어!
엄청난 게 나와버렸다.
우와.
변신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거 멋있다고 했잖아.
우와.
와, 이거 굳이 로벅스로 동물 구매 안 해도 되겠는데요? 얘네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 쪼꼬미들 뭐야?
어허. 아, 근데 얘도 멋있는데 이거 뭐야?
<laughs>
아올로틀이지. 엄청 멋있다.
우와, 용암 아울로틀.
아니, 또린이분이었어. 헉?
아! <laughs>
또린이분 아올로틀 분홍색이야. 경또랑 똑같은 색.
<laughs>
잠깐, 우리 이 귀여운 아올로틀은 어떻게 얻는 거지?
여기 애니멀에 아울로틀도 있던데?
늪에서 알찾기. 어허, 그러면 한번 아올로틀로 변신한 다음에 찾아보겠습니다.
쪼꼬미로 변신해볼까?
잘 잡아먹은 줄 알았어요.
쪼꼬미.
<laughs> 경또 어딨어?
나 여기 있는데 쪼꼬미?
이게 경또지?
아!
한 대씩 계속 때리고 있어. 에차차차.
아!
<laughs> 민또와 경또 귀여운 아울로틀이 됐습니다.
뿌잉뿌잉.
자, 어쨌든 알을 찾아야 돼요. 늪에서 알 찾기 찾아볼까요?
알 찾아보자.
알이 어디 있을까? 여기도 아울로틀 친구가 있는데 뭐야, 마우스 클릭이 되잖아.
어, 뭐야?
어? 변신해보자.
얻어졌다.
뭐야 이거? 이게 알이라고? 아니, 오!
민또야.
경또야.
<laughs> 나 아울로트로 변했어.
찰싹.
아니.
<laughs>
저기야!
새로운 것도 찾아보자. 이거 찾기 엄청 힘들겠는데?
민또 어딨어? 조금해서 안 보여.
그러니까 우리 이쪽에 있어.
어, 여기 있다.
일단 서로 흩어져가지고 찾으면 만나자고요.
알겠어요.
아, 갑시다. 아니 뭐야, 악어랑 상어밖에 안 보이고 도대체 알은 어디 있는 거야?
철석.
뭐야, 경또잖아.
정신 차려.
아, 알겠어요. 아, 때리지 마세요. 아파요. <laughs> 아니 뭐라고?
알은 이쪽에 있어요. 여기.
와, 경또 완전 대박.
이거 뭐지?
이거 좀 무섭게 생겼다.
우와.
알비노 아울로틀인가? 오, 짜잔, 저 이쪽에 있어요.
짠.
<laughs> 너무 덩치가 다들 커가지고 안 보이죠?
알겠어.
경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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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아, 내려와졌다.
뭐야?
경또야, 가만히 있어봐.
어.
어딨어? 한 대만 때리고 갈게. 찰싹.
아!
<laughs> 다른 것도 찾으면 얘기해주세요.
네?
여기요, 경또, 찰싹.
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에 있어요.
어, 뭐야?
얘는 경또가 좋아하겠다.
와.
경또는 이걸로 변신하고 있어. 나 또 새로운 거 찾아볼게.
볼락볼락 볼락볼락.
아니, 인간이 작살을 들고 있다. 도망쳐!
뭐야, 도망쳐.
저 작살에 꽂히면은 바로 생선구이가 될 거야. 조심해야겠어.
민또야, 이쪽에도 하나 찾았어.
이거는 아까 봤던 엄청 멋있는 아울로틀 아니야?
용암 아울로틀.
와, 이걸로 변신해보자. 그래, 난 이걸 찾고 싶었어. 아직 못 찾은 게 엄청 많긴 하지만, 와! 저기요, 말 좀 똑바로 하세요. 아, 이러지 마시고요. 찰싹 찰싹 찰싹. <laughs> 이게 너무 가지고 싶었어. 엄청 세 보이잖아.
엄청 멋있다.
그리고 또린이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할 테니까 한번 악어 로벅스 버전 구매해 보겠습니다.
로벅스 버전?
악어 게임 패스 5명을 변신할 수 있거든? 하나씩 변신해 볼게.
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로봇 아니야, 로봇.
응, 치키.
암치키.
아니, 저 쪼꼬미에요. 건드리지 마세요.
<laughs> 네. 악어도 귀엽게 잔다. 와, 아울로틀 자는 거 완전 귀여워. 아, 잡아먹고 싶게 생겼고. <laughs> 아, 쪼꼬미가 엄청 세네. 잠깐만요. 저 다른 걸로 또 변신해볼게요.
와, 이것도 엄청 무시무시하게 생겼어.
와, 이거 뭐야?
이것도 뭔가 이상해. 방사능 악어인 것 같아. 또 다른 거. 이거는 평범해 보이기도 하고. 아, 이게 진짜 용암 악어다.
아.
근데 생각보다 이건 멋 없지?
어.
아, 그러면은 이거는 뭘까? 와, 이건 진짜 멋있어 보인다. 아, 번개 악어.
안개. 지지직.
상처도 번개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얘는 뭐지? 얘가 번개악어인가? 얘도 엄청 멋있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어.
와, 불꽃 모양이네?
뭐야? 뭐라고? 경또야 큰일 났어.
왜?
얘가 배고프대. 야야야야.
<laughs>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다양한 바다 생물을 잡을 수 있고 이렇게 탈 수 있는 엄청나게 재미난 게임을 경또랑 같이 해봤어요.
오늘 진짜 재밌었다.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들어와가지고 다양한 바다 생물을 찾고 멋있게 한번 타보세요.
나도리님들 안녕.
안녕. 전 수영하러 갑니다. 아프.